안녕하십니까, 솔뫼가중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초대할 게스트분은요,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로 또 아름다운 음색으로 멋진 보컬을 들려주시는 우리 지세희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새?
아이고, 너무 잘 지내고 <laughs> 있습니다.
아니, 이번에 제가 그 뮤직비디오를 봤어요.
네. 아, 네네.
엄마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아니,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네.
막 보면서 엄마 생각도 나고, 이렇게 샌드 아트로 또 뮤직비디오를 하셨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원래는 뭐 뮤직비디오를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저희 또 회사 대표님께서 그 곡에 되게 애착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한테 선물식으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음.
저한테 얘기를 안 하시고, 네, 딱 만들어서 올리면서 저한테 거의 이제 선물 같은 걸 주신 거예요.
아.
저도 너무 감동받았어요.
아, 근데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네.
그 안에 내용이 혹시 지세희 씨의 내용이 좀 이렇게 담겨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근데 되게 다양한 걸 많이 담고 싶었어요. 굳이 꼭 제 얘기뿐만이 아니라도. 네.
어떻게 엄마는 어떻게 진짜 들으셨나요?
네, 저희 엄마는 그 엄마가 어버이날에 나왔거든요. 음원 공개가.
네. 아.
그래서 저도 엄마한테 선물 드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저희 같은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대중들한테도 정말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네. 아유, 많이 들어주십시오.
아, 그럼요.
네.
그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 행사를 또 오늘 하러 오셨어요.
네. 아, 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어떤 음악들을 또 들려주실 건지 기대가 됩니다.
네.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곡들 위주로 좀 준비를 했어요. 제 노래도 있고 굳이 꼭 제 노래가 아니더라도 대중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곡으로 한 5곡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너무 이게 사실 이렇게 직접 앉아서 보고 싶은데 오늘은 또 비대면 공연이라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또 시청을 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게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관객이 없으면 조금 힘이 좀 빠지고 그러긴 하죠.
그렇죠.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생각을 가지고 또 더 열정적으로 해야죠. 답답한 분들을 또 생각하고, 네. 저만 답답한 건 아닐까요?
<laughs>
그리고 너무 뜻깊은 행사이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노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진이잖아요.
네.
당진 오신 적 있나요?
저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오셨어요?
네.
어때요, 당진?
생각보다 엄청 시골에서 좀 놀랐어요. 왜냐면 이름을 알잖아요.
<laughs>
당진이란 지역을 워낙 유명한데 오는 길에 갑자기 엄청나게 펼쳐진 논과 막 <laughs> 뭔가 그래서 저는 오히려 힐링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유명하죠.
오면서. 근데 또 막상 솔뫼성지라는 곳에 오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네요, 정말.
음. 아, 그렇죠. 너무 예쁘죠.
네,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솔뫼성지가 이게 주는 기운이 있잖아요.
네네네.
탁 왔을 때 어떤 기운이 탁 느껴지던가요?
그냥 당진은 힐링인 것 같아요. 딱 들어서는 순간부터 또 솔뫼성지라는 곳을 오고 나서 더 무언가가 치유되는 느낌?
음.
그런 거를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이번 여름은 이제 더위의 연속이라고 할 정도로 힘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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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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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맞아요. 저 지금도 너무 더워요. 지금 땀이 계속 나요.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그럼 평상시 운동 좋아하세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좋아하죠.
어떤 운동 가장 요즘에 즐기세요?
저는 원래 이제 야구도 하고, 직접 하고 있고요.
야구요?
네, 야구도 했고, 컬링도 했고, 요즘, 네네.
컬링을 하신다고요? 너무 독특한 스포츠들을, 하기 힘든 스포츠들을 이렇게 하시네요.
네. 저는 공 가지고 하는 구기 종목을 다 좋아해서 요즘 또 골프에도 빠져 있고 당구도 좋아하고 볼링도 좋아하고 공으로 하는 운동을 좀 많이 즐기고 있어요.
음. 와.
활동적이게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어도 저는 안방은 딱 자는 시간 말고는 침대 위에 있지를 않아요.
음. 음. 아니, 사람이 어떻게 잠잘 때만 누워 있어요? 저는 집에 가 소파에도 누워 있고 바닥에도 누워 있고.
아, 저는 딱 뭐 소파에 앉아 있더라도 뭐 눕거나 기대고 이러진 않고 그냥 계속 앉아 있어요.
네. 아, 그래서 평상시에도 그럼 이렇게 관리를 너무 날씬하신데요.
네, 계속 하고 있죠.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평상시 그러면 자세부터 좀 바르게?
근데 자세는 제가 바르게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laughs> 앉아 있고, 네, 좀 많이 활동적이게 움직이려고 하고, 네.
응. 앉아있고. 음. 아, 너무 매력적입니다. 사실 이렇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또 노래도 너무나 아름다운 목소리로 좀 감동적인 노래들을 이렇게 선보여 주시는데 혹시 김대건 신부님 아세요?
아유, 네. 아, 알죠.
혹시 어떤 분인지 잠깐 들어봐도 될까요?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
맞습니다.
네네네.
정답입니다. 네.
알고 있죠.
오, 어떻게 아셨어요?
아니, 모르시는 분도 계신가요?
전 몰랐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는 몰랐어요.
아, 알죠, 알죠. 너무나 정말 대단한 분이시니까.
음.
네.
그래서 오늘 행사가 더 뜻깊으시겠어요.
그럼요. 어떻게 이런 자리에 노래를 하게 됐는지 저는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세희 씨 오늘 공연도 멋지게 해주시고 또 많은 분들한테 감동도 주시고 지세희 씨도 이곳에서 힐링하고 가시는 하루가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치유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